옛날 어느 마을에 장원과 홍산이라는 아주 친한 두 명의 친구가 있었습니다. 둘의 성은 달랐지만 어려서부터 매일을 붙어 지내면서 모든 것을 함께 하였고 동네에서는 형제라 불릴 정도로 우정이 두터웠습니다.
친구야, 우리 나중에 어른이 돼서도 우정 변치 말고 함께 지내자.
그래, 우리 누가 잘 되고 안 되든 좋은 일과 나쁜 일은 항상 함께 나누자.
그렇게 둘은 굳은 맹세를 하고 형제의 의를 맺기로 하였습니다. 여러 해를 지나 둘도 이제 어엿한 어른이 되었지만 둘의 처지는 너무나도 달라져 있었습니다. 장원이라는 친구는 과거 시험에 합격하여 벼슬을 얻어 날로 명예와 부를 쌓아가고 있었고, 홍산이라는 또 다른 친구는 과거 시험에 거듭 낙방하고 집안 가세까지 기울어져 끼니를 굶을 정도로 힘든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보게, 자네는 아직 젊고 똑똑하니까 다음 시험에는 좋은 결과가 있을 걸세.
매번 과거 시험을 낙방할 때마다 장원은 술 한 잔을 사며 위로해 주었고, 홍산은 그런 친구를 고마워하였습니다.
고맙네. 자네가 항상 이렇게 위로해주고 나를 도와주니.
사실 장원은 집안 가세가 기울어진 홍산이 시험에만 전념할 수 있게 물심양면으로 돕고 있었고, 홍산은 그런 친구를 볼 때마다 면목이 없었습니다. 그렇게 또 몇 해가 지났지만 홍산은 여전히 시험에 합격하지 못하였고, 여느 날처럼 장원을 만나러 가는 길이었습니다.
이보게, 내 자네 볼 면목이 없구만. 미안하네.
장원을 마주한 홍산은 시험에 또 떨어진 것과 친구에게 계속 손을 벌려야 하는 미안함에 얼굴을 들지 못하였습니다. 하지만 장원은 그날따라 홍산을 위로하지도 않았고 아무 말 없이 술만 몇 잔 들이키고는 잠시 후 입을 열었습니다.
내 오늘은 가지고 온 것이 세냥뿐이 없어서 이것뿐이 못 주겠으니 다음에 도와주겠네.
그러고는 먼저 자리를 일어났고 그 이후에도 약속을 저버리지 않고 홍산을 도와주기는 했지만 거지를 동정하듯 굶어 죽지 않을 정도만 도와주었습니다.
아니, 이게 장원이가 보낸 쌀이라고?
장원이 보낸 쌀의 양을 보고 홍산은 창피하면서도 친구가 야속하여 화가 났지만 어쩔 수 없이 다시 장원을 찾아가 부탁을 하였습니다.
이보기에 미안하네만 이번에 보내준 쌀 양이 너무 적어서 그런데 조금 더 도와줄 수 없겠나?
그럴 때마다 장원은 이런저런 핑계를 대며 장차 벼슬에 더 올라가면 그때 충분히 도와주겠다고 홍산을 위로하였습니다. 그리고 얼마 안 가 장원은 평안감사가 되었고 그 소식을 들은 홍산은 너무나도 기뻤습니다.
아이고, 이제 굶지 않아도 되겠구나.
친구가 벼슬에 올라서 기쁜 게 아니라 자신과 가족들이 더 이상 굶지 않아도 되겠다는 안도의 기쁨이었습니다. 그러고는 홍산은 곧바로 장원을 찾아가 축하를 해주며 식량을 더 달라고 부탁을 하였고 그런 홍산을 보며 장원은 입을 열었습니다.
평양으로 부임하러 떠날 때 자네에게 식량과 땔감을 보내줄 테니 지금은 돌아가게나.
고맙네, 친구.
홍산은 고마워하며 집으로 돌아왔고 장원이 식량과 땔감을 보내줄 날만 기다렸지만 평양으로 떠난 장원은 그 이후 아무런 소식도 없었고 식량과 땔감도 보내주지 않았습니다. 여태까지 장원의 도움에만 의지하며 살아오던 홍산은 도움이 완전히 끊겨버리자 살 길이 막막했고 가족들까지 굶어 죽게 생겼으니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안 되겠다. 친구를 직접 만나러 평양으로 가봐야겠구나. 이러다가는 우리 가족이 전부 굶어 죽게 생겼네.
홍산은 노잣돈 한 푼 없이 평양으로 떠나게 되었고 구걸을 해가며 몇 날 며칠 만에 평양의 가까스로 도착하였습니다. 평양 감사가 된 장원은 그 누구보다 권세 있고 호사스러운 벼슬자리에 앉아 있었지만 거짓골로 찾아온 홍산을 달가워하지 않았고 마지못해 맞아주었습니다.
그래, 자네가 여기까지 어쩐 일인가?
장원의 차가운 말투에 홍산은 서러웠지만 가족을 생각하며 꼭 참고 입을 열었습니다.
자네가 보내준다던 식량이 오지 않아서 내 굶어 죽게 생겼네. 염치 없지만 좀 도와주게나.
그런 홍산을 보며 장원은 큰 소리로 호통을 쳤습니다.
자네는 언제까지 남한테 빌어먹을 생각인가? 그렇게 평생 구걸만 하며 살 것이면 더 이상 도와줄 수 없으니 그만 돌아가게나.
그러고는 식은밥 한 그릇을 바닥에 내어주며 장원은 돌아섰습니다. 홍산은 분함과 서러움에 그대로 문을 나섰고 장원은 그대로 돌아선 채 홍산에게 눈길 한번 주지 않았습니다. 홍산은 다시 집으로 향하며 흐르는 강물에 뛰어들고 싶었지만 가족들이 생각나서 그럴 수 없었고 하염없이 집으로 걸어갔습니다. 밥 한 끼 먹지 못하고 며칠을 걷기만 하니 힘들고 지쳐서 죽을 지경이었고 결국 주막을 지나가다가 쓰러지고 말았습니다.
이보세요. 정신 차리세요.
쓰러진 홍산을 보고 주막 주인이 방으로 데리고 가서 밥을 먹이고 잠자리도 제공하였습니다. 정신이 없었던 홍산은 다음날 일어나서 주막 주인에게 고마움을 표했고 주인은 뜻밖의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저한테 고마워할 게 아니라 평안 감사께 고마워하세요.
주인 대답에 홍산은 물어보았습니다.
그게 무슨 소리입니까?
평안 감사께서 거지꼴을 한 사내가 주막을 지나가게 되면 굶어 죽지 않게 숙식을 제공하라고 하셨어요.
주인의 이야기에 홍산은 고마워하기는커녕 더욱 화가 났습니다.
흥, 그놈이 나를 아주 거지 취급하는구나.
홍산은 다시 길을 떠나 며칠 동안 구걸을 하며 길에서 자다 보니 몰골이 아주 말이 아니었고 지칠 대로 지쳐서 마을에 도착할 때쯤이었습니다.
이보시오, 잠깐 기다리시게나. 이것 좀 받아보시오.
관청 하인 차림에 한 사내가 홍산을 뒤쫓아오며 평안감사께서 주는 편지라며 건네주었고 그 안에는 초상이 났으니 얼른 집으로 돌아가라는 내용이 쓰여져 있었습니다. 홍산은 깜짝 놀랐고 틀림없이 자기 가족들 중 한 명이 굶어 죽었을 것이라고 생각하였습니다. 자신은 이미 죽을 고비를 헤매는 처지이면서도 홍산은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있는 힘을 다해 집으로 향하였고 드디어 집으로 들어서서는 또 한 번 놀랐습니다.
아니, 댁들은 누구요?
자신의 집의 식구들은 온데간데 없고 남이 들어와 살고 있었습니다. 홍산은 온 식구가 집마저 팔아버리고 길거리를 배회하다 누군가 죽었을 것이라 생각했고 가슴이 메어졌습니다. 식구들을 찾아 울며불며 정처 없이 돌아다녔고 그 모습은 흡사 구천을 떠도는 귀신 같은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다가 지쳐서 상을 치르고 있는 어느 집 대문에 기대어 쓰러졌고 인기척에 집안에 있는 사람들이 나와서는 귀신 같은 홍산의 모습에 다들 놀라고 말았습니다.
아니, 여보, 이게 어찌 된 일이에요?
홍산은 정신을 차리며 고개를 들었고 자신을 바라보고 있는 가족들을 보며 깜짝 놀랐습니다. 알고 보니 홍산이 평양으로 떠난 뒤 얼마 후 평안감사에 심부름꾼이 내려와 지금의 기와집으로 이사를 시켜주었고 곳간에는 식량을 가득 채워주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는 소식이 없다가 엊그제 홍산이 평양에 있는 동안 병으로 죽었다며 심부름꾼이 관을 메고 와서 지금은 상을 치르고 있는 중이었다고 홍산에게 자초지종을 늘어놓았습니다. 홍산은 어찌된 일인지 어안이 벙벙하였고 이내 정신을 차리고는 관뚜껑을 열어보았습니다. 관에는 시신 대신 식량이며 땔감들이 가득 들어있었고 한 통의 편지가 있었습니다.
재물을 쉽게 얻으면 쉽게 없애고 남에게 의지하며 게을러지는 까닭에 내 자네에게 마음에 없는 고생을 시켰네. 이것을 계기로 정진하여 부디 큰 뜻을 이루게나.
장원의 편지에 홍산은 엎드려서 흐느껴 울었습니다. 이후 홍산은 주야로 공부에 매진하여 과거에 합격하였고 장원과 더욱더 돈독하게 되었습니다.